네, 안녕하십니까. 은곡의 세상 읽기. 어, 지난 시간 격암유록 개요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어, 격암유록의 핵심 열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또한 알려드리는, 같이 나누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시작하겠습니다. 송구영신 호시절 만물고대 신천운, 어, 보낼 송자 옛구자, 맞이할 영자 새신자, 조후로자 때시자, 마디절자, 송구영신 호시절. 옛것을 보내고 새것을 맞이하는 좋은 시절이다. 이렇게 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일만만 만물물 쓸고 기다릴 대자, 새신 하늘천, 어, 돌아올 운자 해서 어, 만물고대 신천운이라고 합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새로운 하늘의 운세로다. 핵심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다면은, 오래된 전통 교단에서 나오는 낡은 포도주는 비우고 올해 저장한 새 포도주를 채워 새 부다가 되게 하는 새로운 성전, 새하늘 새 땅의 운세라네. 이렇게 해역이 될 것입니다. 이제 성경과 이제 여러분들께 어, 이거를 격암유록을 같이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이 되는 건데요. 송구영신은 옛것을 보내고 새것을 맞이하는 시대를 말하는데, 이것은 해도 되고 안 돼, 안 해도 되고가 아니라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송구는 말세를, 영신은 창세를 의미하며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도 아브라함의 혈통으로 이루어진 육적 이스라엘의 시대는 끝을 맞이했고, 예수님으로부터 이루어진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 즉 영적 이스라엘의 시대를 맞이했었습니다. 그러니 송구영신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냥 새로운 한 해를 맞이했다가 뭐 한 해를 맞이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새롭게 도래하는 시대에 내가 참여하는 것을 두고 하는 말이며, 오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선 먼저 시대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남사고 선생은 이러한 송구영신을 좋은 시절, 즉 호시절이라고 했으며, 옛것은 버리고 내 앞에 도래한 새 시대를 맞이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우리는 좋을 호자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좋을 호자를 파자해 보면 계집여자에 아들여자가 합쳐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성경의 내용을 알면 왜 이러한 한자가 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처녀 마리아가 예수를 낳아 안고 있는 것을 그 이전에 예언해 놓은 구약성경의 예레미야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의 삼십일 장 이십이 절에는 여자가 남자를 안는다고 새일을 약속해 두고 있는데, 이를 구약성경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고 예언돼 있습니다. 즉, 이 약속, 예언대로 이천 년 전 처녀 마리아가 아들 예수를 남자의 씨를 받지 않고 성령으로 낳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예언대로 약속대로 이루어졌음을 뜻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이 예언대로 약속대로 이루어져 성취돼 나타나는 것을 두고 좋은 것이라고 한자가 가리키고 있는 속뜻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호시절이라는 것은 이러한 약속, 예언된 아이의 출현을 예언한 것이기도 하며, 이천 년 전 예수가 왔던 것처럼 또 다른 한 남자의 출현을 미리 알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태고이요 조락도 만물고대 신천운. 자, 이 두 번째 단락입니다. 사시장춘 신세계 불로불사 인영춘이라고 합니다. 넉사자의 때시, 긴장, 봄춘, 사시장춘, 새신 인간세 경계계, 신세계, 사계절의 봄철 같은 새로운 세계가 오면 불로불사 인영춘, 아니불자 늙을노자, 아니불자 죽을사자, 사람인자 길령자 봄춘자, 불로불사 인영춘, 늙지도 죽지도 않는 사람이 늘 청춘이라. 그런 시대가 올려나 보죠. 어, 일천천사 가운데 하나님이 보낸 그 사람이 해석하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대속물을 얻게 하며 그 살이 어린아이보다 연하여 소년의 때를 회복하리라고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사시상춘에 이어지는 신세계 불로불사 인영춘에 대해서 다시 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과 비교하는 겁니다. 신세계라는 말은 인류가 그토록 바라고 원하는 낙원, 신천지, 무릉도원, 이상향, 유토피아라는 등과 같은 용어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낙원은 즐거울 낙에 동산원을 사용하는 말로서 즐거운 동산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즐거운 동산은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바로 성경 창세기에 등장하는 에덴 동산이며 에덴은 기쁨을 의미하는 것으로 기쁜 동산, 즐거운 동산을 뜻합니다. 격암유록과 같이 예언서로 알려진 성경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장 칠 절에 이기는 자에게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생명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영생일까 염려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엔 어떤 사연이 담겨 있는 것일까요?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결국 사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룹들과 화영검을 두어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지키게 하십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인류가 하나님의 비밀한 것을 알지 못하게 되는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격암유록도 요한계시록도 보면 이러한 낙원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예언하고 약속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때가 되면 사람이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새로운 세상이 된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격암유록과 성경의 연관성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인문학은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는 사람의 근본을 연구하는 학문이며 그렇게 우리는 왜라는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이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왜 누군가는 죽고 누군가는 살고 하는지, 왜 거짓과 잘못된 것이 난무하는지, 뭐가 잘못된 것인지 이러한 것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지각 있는 사람이죠. 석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석가가 출가했던 이유는 사람이 늙고 병들고 죽는 생로병사의 비밀에 대해 알고자 함이었으며 왜 약육강식이 있는지, 흥망성쇠는 어디서 왔는지, 조물주가 있다면 창조의 목적이 여기에 있는 게 맞는지 등에 대해서 알고 싶어 길을 떠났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석가와 같은 입장이 돼야 됩니다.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고쳐야 하고 원래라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남사고가 말한 신세계도 하늘에서 딱 하고 떨어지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원래의 것을 회복하는 신세계를 말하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사람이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새로운 세상, 성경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 산떡이라고 하시며 자신의 살과 피를 먹어야 영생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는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두고 하신 말씀인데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때에 다시 먹을 수 있다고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많은 오해들을 하고 계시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라고 하니까 진짜 그럼 우리가 식인종이냐 하는 생각들 드시지 않습니까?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어디에서 누구를 통해 무엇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참여해 약속대로 영생할 수 있는 것이며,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 신약이, 신약이며 새 언약이며 격암유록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하셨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없으면서도 이 말씀의 참 뜻은 외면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으뜸이 되는 가르침이란 뜻의 종교, 즉 하늘의 비밀은 하나님이 시대마다 한 사람에게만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늘로 올라가서 보고 듣는 한 존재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 한 분이 이 시대에 출현했기에 나 같은 사람도 이렇게 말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비밀이 열림으로 해서 남사고의 이 격암유록도 풀리고 우리가 볼 수 있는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이를 가볍게 여기면 후회하게 됩니다. 후회하는 인생을 살지 말고 깨닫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 편, 사 편에 대해서 어, 핵심 또 요약 성경과 비교해서 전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운을 잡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